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최대 60% 할인 행사인 설레는 선물가게 행사입니다. 2월 7일까지 꽤 긴 시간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구입하시고자 했던 상품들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행사 때인 만큼 인기 판매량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환율 변동이 심해 수시로 가격 변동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품, 아웃도어 휴대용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트론스마트 H1 제품으로 IPX7 방수 지원과 20시간 재생 지원합니다. 캠핑, 하이킹과 야외용으로 많이 쓰시는데요. 개인적으로 두 대 구축해서 TWS로 스테레오 사운드 좋기로 알려져서요. 가정에서도 PC나 스마트폰 스테레오 스피커로 쓰는 분들 많습니다. 한 손에 들어오는 콤팩트한 크기이긴 하지만요. 사운드가 찢어지거나 째짐 없이 출력 꽤나 안정적으로 알려졌습니다. 크기에 비해 배터리 용량으로 묵직함도 가지고 있네요. 전용 앱 통한 이퀄라이저 설정도 가능합니다. 비슷한 금액대와 크기의 무선 스피커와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요. 경쟁 제품에 비해서 마감 품질과 훌륭한 사운드 평가받는 제품입니다. 2. 게이밍 전문 브랜드인 HZ 유선 기계식 키보드입니다. 7호 배열 크기의 10.1인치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제품으로요. 키보드 상단에 넓게 펼쳐진 와이드 스크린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7호 배열로 84키를 제공한 배열의 후아노 드워프 스위치 제공합니다. 독특한 디자인의 기계식 키보드인데요. 상단 와이드 10.1인치 화면을 통해 영상 재생이나 단독 실행되고요. PC와 연결 후 모니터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측 상단엔 조그 다이얼 채용과 윈도우와 맥 전환 버튼 제공합니다. 모니터 on off 기능으로 화면 전환 기능 버튼도 제공합니다. 요즘 모니터와 키보드 사이에 휴대용 모니터를 놓고 사용하는 분들 많더군요. 작업하거나 듀얼 모니터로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이용하는 방법으로요. 따로 휴대용 모니터를 휴대하고 있지 않아도 키보드 자체 스크린으로 이용하세요. 독특한 컨셉의 10.1인치 스크린을 탑재한 유선 키보드입니다. 3. 겨울철 화장실과 욕실에서 많이 쓰는 제품이죠. PTC 무타공 온풍기로 국내 배송 상품입니다. 타공 없이 간편하게 화장실에서 거치하여 사용할 수 있고요. PTC 발열 방식으로 3초 만에 온기가 느껴지고요. 전력 소모도 일반 히터에 비해 높아 전기료 부담이 적습니다. 최대 2000W 고출력 온풍 지원에 겨울철 샤워할 때 춥잖아요. 그래서 온풍기를 작동하면서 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짧게 사용하는 만큼 전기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구매자 많고 평점도 높은 편이며 블랙과 화이트 컬러 선택 가능합니다. 브라켓 거치 방식으로 가정의 화장실 콘센트 위치가 다 다르기 때문에요. 적절한 위치 잡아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3단 바람 모드와 수건걸이 탑재했고 최대 120분 타이머 제공합니다. 4. 아이폰 이용자라면 하나씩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3in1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저가형 제품부터 10만원이 넘는 가격대로 천차만별인데요. 비싼 제품이 충전 효율성이나 발열 관리가 뛰어난 건 알고 계시죠?
애플 MFI MFM 인증받은 제품이 확실히 비싸고 좋은데요. 유그린 3-in-1 신형 모델은 MFM, MFI 방식의 구형 제품에서요. Qi2 MFI 방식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한층 더 효율적으로 개선됐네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은 애플 정품이 아닌 대부분 제품들이요. 15W 무선 충전이 아닌 7.5W에서 10W 수준밖에 안 됐습니다. MFM 인증 제품이나 Qi2 방식 제품만 제대로 된 15W 지원합니다. 그나마 무선 충전 시 손실되는 출력까지 고려하면요. 무조건 max 15W 지원하는 모델 구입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애플워치 고속 충전 발열 이슈도 해결된 저렴한 인기 모델입니다. 5. 단일 포트 DC PD 240W를 지원하는 베이스어스 충전기입니다. 대부분 토탈 출력 속도를 표기하는 것과 달리요. 단일 포트 최대 PD 240W를 지원하는 몬스터급 제품입니다. 총 5개의 멀티 충전 포트 지원을 하고 있고요. 충전 안전 모니터링 기술과 PD 3.1 지원하며 전용 앱 지원합니다. DC 포트 단일 최대 240W, USB-C 단일 최대 140W, USB-A 30W 출력 갖췄습니다. USB 포트와 함께 DC 포트를 탑재하고 있는 독특한 제품인데요. 한정된 제품에만 사용할 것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DC 5.5mm 포트와 4.5mm 어댑터 젠더, USB-C 젠더 제공해서요. DC 충전만 해야 하는 구형 고성능 노트북이나 각종 제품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기종들은 대부분 USB-C PD 충전을 지원하지만요. 구형 고성능의 노트북 대부분이 DC 어댑터를 통한 충전만 지원하죠. 전용 벽돌 충전기가 아닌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 유일한 모델이겠네요. 6. 워낙 다양한 제품들이 많은 백미러인데요. 차량 외관에 지저분하게 설치하지 않고 사용 가능한 모델이에요. 특히 자동차 뒷좌석에 사람을 자주 태운다면요. 갑자기 문을 열어 지나가는 자전거나 오토바이와 사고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뒷좌석에서도 쉽게 측면에 지나가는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용도인 뒷좌석 백미러입니다. 실내 B필러에 부착을 해서 사용하세요. 360도 회전이 가능해 원하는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 간편하게 보이지 않는 후방에서 지나가는 사물 확인하기 좋습니다. 베이스어스 제품이 디자인과 기능성이 참 좋은데요. 해당 제품은 백미러뿐만 아니라 렌즈 분리가 가능하고요. 본체는 위급시 유리를 깰 수 있는 홀드도 제공합니다. 7. 유튜브 머신으로 인기 가장 좋은 레노버 12.7인치 태블릿입니다. 최근 2025 버전이 새롭게 등장을 해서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요. 2025 버전은 디멘시티 8300AP 탑재된 모델이고요. 1세대 모델은 스냅드래곤 870AP 탑재한 모델입니다. 현재 가성비는 구모델인 870AP 모델이 훨씬 더 가성비 뛰어납니다. 워낙 판매량이 많은 인기 모델로서요. 대부분 유튜브 시청, OTT 시청, 영상 머신으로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AP 성능도 나쁘지 않아 전천후 활용성도 뛰어나고요. 딱히 부족하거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로 인기 높습니다. 특히 OS 업데이트에 맞춰 방글화를 능력자들이 열심히 만들고 있기에요. 중국산 내수 버전이지만 손쉽게 방글화와 불필요한 앱 제거를 통해서 쾌적한 글로벌 모델처럼 사용할 수 있어 인기 상당히 많은 모델입니다. 8. 자전거 액세서리 필수품인 속도계입니다. 사이플러스 M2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GPS 기반 정확한 신호 수신 성능으로 수신감도 높습니다. 유플록스 GPS 칩셋 사용하고 있고 2.5인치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낮이나 밤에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야각 제공합니다. 내장된 16메가 저장 공간에는 무려 3000km 거리의 사이클링 데이터 제공하고요. 블루투스 5.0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데이터 동기화 제공해요. LED 스크린, GPS positioning, 데이터 저장, IPX6 방수 지원합니다. 최대 30시간 배터리 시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엑소스 앱 데이터와 분석을 지원해 동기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평속, 심박수, 시간, 거리, 고도, 온도까지 다양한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서 기록 측정용으로 참 좋습니다. 품질과 성능 만족도 높은 알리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9. Real 24비트 decoding을 지원하는 데스크탑 FiiO K11 R2R 앰프입니다. 이 바닥에서 이름 좀 날린 FiiO 제품인데요. 대부분 휴대용 앰프, 데스크탑 앰프를 주로 판매하는 브랜드로서요. 사용자들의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네이빙 브랜드 제품입니다. 작은 폼 팩터로서 뛰어나고 우수한 성능 갖춘 앰프로서요. 올해 새롭게 등장한 모델로 4채널 DAC을 사용했습니다. 해상도 향상과 왜곡 감소 뛰어나고 채널당 2개의 저항 배열 구성해서요. 일반 헤드폰 앰프나 DAC보다 낮은 노이즈를 제공해 음질을 향상시켰고요. USB-C optical, 동축 6.35mm와 4.4mm 밸런스, RCA 출력 지원합니다. 비오버샘플링과 oversampling 모드로 재생 선택 가능하고요. 최대 384kHz의 샘플링 속도로 upsampling까지 지원합니다. 가성비 뛰어난 FiiO 앰프입니다. 10. 워낙 비슷한 금액대의 상품들이 많은 분야인데요. 15만 RPM의 강한 출력을 보여주는 터보 제트팬입니다. 이 제품은 다른 상품과 달리 기본 구성품이 비교적 다양합니다. 본체만 판매하는 제품들과 달리요. 전용 파우치, 케이블, 무려 10종의 브러쉬 툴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강한 바람을 불어내어 사용하는 것을 벗어나서요. 여러 브러쉬 툴을 통해 청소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8000mAh 지능형 BMS 보호기능 갖춘 배터리 탑재했고요. 30분 자동 슬립 모드 작동합니다. 풍속은 3단계와 수동 최대 속도인 15만 RPM으로 작동합니다. 풍속 55m/s 정도의 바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210W 최대 모터 출력으로 작동하는 터보팬입니다. 11. 특정 계절이 아닌 1년 내내 판매량 꾸준한 인기 모델이죠. 전천후 파쿤의 에어 매트리스입니다. 워낙 캠핑이나 차박, 낚시, 야외 활동을 하는 분들이 많아 인기 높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접었을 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부피도 작아요. 여기에 에어펌프 내장형으로 쉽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고요. 여러 컬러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션감도 좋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소문난 제품이죠. 대부분 성인 남성 모두 이용할 정도로 크기도 크고요.
방수 접이식 내장 인플레이터 펌프가 장점인 제품이에요. 워낙 가성비 물건으로 여러 개의 여분으로 구매하는 분들 많습니다. 또한 저렴해 재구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인기 모델입니다. 나일론과 TPU 소재로 편안함과 바닥 습기 차단 비교적 편하고요. 벽의 부분도 쿠션으로 제공해 일체형의 인기 모델입니다. 12. 어썸텍 multiport station이에요. 은근히 multiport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380W PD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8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USB-C 6개, USB-A 2개 포트 채용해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2개씩 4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USB-C 단일 최대 140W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140W, 140W, 100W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13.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오리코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14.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매트리스용 펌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34g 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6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68dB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15. 빔 프로젝터는 다른 기능 볼 것 없이 무조건 밝기가 깡패인데요. 그만큼 밝기에 따라 가격 차이가 꽤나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HY350 모델인 해당 제품은 580안시의 밝기를 갖추고 있어서요. HY300 대비 무려 2.5배 더 밝은 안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화질이 더 선명하고 밝아 시청이 한층 더 좋아진 모델입니다. native 1080p 지원에 4K 출력까지 지원해주고요. 블루투스 5.0과 Wi-Fi 6 지원은 동일하네요.
프리스타일 형태의 디자인을 벗어나 빔 프로젝터 전형적인 디자인 갖췄습니다. 화질과 밝기 고려하신다면 무조건 이런 제품 선택하는 게 좋아요. 가격도 초반 출시보단 많이 저렴해진 만큼 가성비 좋은 모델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